그래요? 아니, 얼부 무한 화보 난이도가 낮다고요? 나 지금 48%인데 이거 55%까지 가야 되나? 나 더 이상 이제 땡기려면은 이거 다시 가든지 이거 반지를 다시 가든지 방법이 없다. 중심점 제가 affix 붙은 게 없어. 그거를 이제 affix 이빠이 땡기면은 되긴 되겠네요. 맞죠? 바지랑 투구 바꿔야 돼 이제. 요거랑 요거 두 개를 빼고 무한 화보를 가버리는 게 어쩌면 더 나을 수도 있죠. 샤코 이제가 키볼트 빼야 되나? 갑바는 안 되잖아. 갑바는 화염보 막 적어 올리는 게 너무 좋지 않나요? 자, 이거 하급이긴 한데 제가 붙었으면 좋겠네요. 뭐 나올라나? 아이씨 진짜. 아, 이거 좋은 거 하나 구해가지고 제가 붙여야지. 어쩔 수 없다. 무한 화보가 쉽지 않네요. 얼음보주 무한 화보를 향해서 가봐야 되겠다. 제가 뭘 하려면은 이제 바지랑 붙었고 행적 기절. 오케이, 바로 나왔다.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마부는 회피나 방어도 넣으면 되겠다. 하지만 이렇게 해도 아직은 좀 모자라죠. 제감은 10초에다가 4.1초. 야, 저게 돼? 여기서 이제 화염보호막 10% 늘리고 해봤자, 내 같은 경우는 6.5초가 비는데 6.5초를 어디서 메꾸노? 6.5초 여기서 메꾸고 제감에서 메꾸고 바지 담금질에서 메꾸고 그렇게 하는 거라 이 말이죠. 아, 얼칼, 맞다, 얼칼이 있구나. 3.56초짜리가 5.18초. 쿨타임은 9점 됐고. 오, 잠깐만, 되는 거 아니야? 해보자. 2점이면 10.4.47에 10.16초 될 것 같은데 잘하면. 한번 해보자. 이렇게 하면 화보 다운 한다 쳤을 때 되나? 해보자. 딜은 좀 내려가지만 무한 화보가 되면 사실 굉장히 좋지. 왜냐면은 움직일 필요가 없으니까. 얼칼이 줄여주잖아요. 자, 얼칼을 충분히 소환을 하고 났어. 아, 무한 화보는 아직 안 되네. 살짝 모자라네 지금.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를 좀 더 땡겨야 되겠다. 그러면 되겠다. 재감을 좀 더 땡겨주면 될 것 같기는 하네요. 한 3, 4초 정도 조금 비네. 그래도 일단 보스전 한번 볼까요? 오케이. 사실 원소가 쫄구간이 그렇게 문제가 있는 건 아니라서. 보스가 문제지 쫄구간이 문제인가? 중심점 재감 affix 붙어있는 거 구해야 되겠다. 어? 야, 이거 뭐야? 깨는 속도는 비슷하네.
준비할 시간이 필요해. 만화가 없어. 준비가 안 됐.
오, 벌써?
준비가 안 됐.
오, 보스 간당간당한데? 오, 된다. 야, 보스 거의 무한하고 되네, 보스는. 오, 살짝 비는 데 있잖아.
준비가 안 됐.
거의 된다, 봐봐. 살짝 비는 데 된다.
오, 야, 이거 재감 좀만 더 땡기면 되겠는데? 오, 대박. 와우, 그러네. <laughs> 야, 재감 좀만 더 땡기면 되겠다. 여기서 이제 화염보호막 지속시간 이런 거 붙어주면, 여기 화염보호막 지속시간 한 개 더 붙던가, 아니면은 나중에 이거 돌려가지고 재감 하나 더 붙던가, 중심점 재감 affix 하나 구해가지고 붙이면 되겠네. 오, 111단 한 번 더 해보자. 아, 빨리 가야 되는데 이제. 자, 한 번 더 해보자. 아직 시간 좀 있으니까. 오, 감사합니다, 세이님. 확실히 도움됐다. 저게 무빙이 줄어드니까 어쨌든 살짝 비어. 근데 진짜 한 0.5초 정도 빈다. 그게 좀 위험하긴 한데. 오, 좋다. 여기서 이제 spec up 좀만 더 하면 되겠어. 오, 재감 affix 붙은 거 써야 돼요. 그러면 지금 나는 이제 재감 affix 붙은 중심점만 구하면은 무한 화보는 무조건 되는 거네. 좋다. 목표가 생겼어요. 공연력은 쓰지 말고 공연력은 돌리든지 해야죠. 보통 중심점은 극화, 지능 이런 거 쓸걸요? 지금 또 몹이 피통이 많으니까 화보 쿨은 뭐 거의 오네. 그제? 와. <laughs> 야, 화보 미쳤는데? 그래, 얼칼 수완이랑 공속이 중요하긴 하네요. 야, 무한 화보 되면은 뭐 얼보 하면 되죠. 그치, 뭐 재미없는 화염탄 할 필요 있나? 그냥 얼보 때리면 되지. <laughs> 야, 무한 화보 미쳤는데? 비르 하세요, 비르. 눈사태 하지 마세요. 이따 영상 올려드릴게요. 눈사태 하지 마. 눈사태 해봤는데 하지 마. 필요 없어요. 눈사태 하면 좆대. 깼어. 와, 좋은데요? 아, 이 새끼. 이 새끼 나왔어. 씨발놈. 벌써 자빠졌어요.
준비할 시간이
오, 거의 무한화보 되는데? 약간 비는데 이 정도면 괜찮네. 약간 비긴 해.
무한화보 되면 굳이 화염탄 필요 없지. 솔직히. 그죠? 오. 와우. 죽이는데, 어? <laughs> 미쳤는데. 살짝 비네. 살짝 빌 때가 있다. 살짝 비지만 뭐 살짝 비어도 얼보 순간이동 쓰면은 어느 정도 보호막이 좀 채워지거든요. 아, 그래. 이런 살짝 빌 때 살짝 비어요. 그래서 이거를 이제 채워주면 되겠다. 그 중심점에서. 오케이. 아니면은 할레킨을 다시 돌려버리든지 중심점 제감을 구해서 다시 돌려버리든지 둘 중에 하나를 하면 될 것 같네요. 오늘 방송에서 무한화보와 맞춰보자. 팁 감사드립니다. 마스터님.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. 방송 봐주신 분들 감사했습니다. 아침부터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좋은 하루 되세요.